반갑습니다. 아, 오늘 대한사랑 유튜브 채널에서 지금 보시듯이 독도닷컴을 쳤는데 일본 외무성 홈페이지가 나타난다면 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잠깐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최근 삼월 달에 일본 문부과학성에서 교과서에 대한 검정심의위원회를 거쳤습니다. 보시듯이 일본 고등학교 역사 교과서가 십사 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십사 종의 교과서 내용 중에서 일부 표현을 수정하라는 그런 의견이 나왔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듯이 일본이 우리 광복 이후에 우리 역사를 강제 침탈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까지 단 한마도, 한마디도 진심 어린 사과를 하지 않았다는 것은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는 교과서에서 엄연히 지금 광복 칠십칠 주년을 맞이하는 해인데도 두 세대가 지났지만 여전히 진심 어린 어떤 사과나 반성은커녕 오히려 미래 젊은 세대들에게 왜곡된 역사의식을 심어주고 있는 그런 파렴치한 행동을 계속 자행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자료에서 보시듯이 일제강점기, 우리 입장에서는 주체적으로 본다면 대일항쟁기죠. 그 대일항쟁기 때 그들이 우리 그 이천만 국민들에게 행한 그 눈으로 차마 눈뜨고는 볼 수 없는 그 참혹한 행태들에 대해서 단 한마디도 사과하기는커녕 오히려 지금 교과서에 강제 연행에서 강제자를 빼라, 그리고 동원을 했다는 식으로 완화된 그 표현을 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종군 위안부에 대해서 일본군의 그 종군했다는 그 종군자를 빼가지고 단순히 그냥 위안부라는 호칭으로 쓰고 있는 이런 실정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어떤 행태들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듯이 이 독도 문제는 여전히 그들이 좀 더 강력하게 지금 나오고 있는 이런 현, 상황인데, 이 지도에서 보시듯이 일본의 네 개 섬을 중심으로 해서 남북, 동서남북의 그, 그들의 여러 그 섬들과 관계된 그런 그 영토 분쟁들이 계속 진행, 진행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우리와 연결, 연결된 이 독도 지역을 한번 보세요. 독도 지역을 보시면 여전히 그들의 이름으로 부르는 죽도라고 표현하고 그들의 영토로 표시하고, 그리고 그 죽도, 독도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영해까지도 그들의 입장을 그대로 반영한 것을 교과서에 싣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일본 정부에서 아이들에게 왜곡되고 잘못되고 또 아주 군국주의적인 발상이 여전히 횡행하는 이런 교육을 하고 있는데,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나라에서는 과연 어떻게 효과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대응하고 있는가, 그것을 한번 보고 싶은데, 여러분 지금 보여드린 이 페이지는 뭐냐면 일본 외무성 홈페이지에서 일본의 영토, 특히 독도와 관계된 부분의 내용입니다. 이 일본의 외무성 홈페이지에 보면 일본의 영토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독도의 사진을, 동도와 서도의 사진을 딱 실어놓고 분명히 죽도, 다케시마라고 쓰고 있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아시듯이 영어부터 시작해가지고 중국의 번째, 번체자, 간체자, 그리고 프랑스어, 독일어, 이탈리아어, 그리고 포르투갈어, 그리고 러시아어, 또 스웨덴어, 일본어, 한국어까지 총 열두 개의 언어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듯이 다케시마 영유권에 관한 일본국의 일관된 입장에서 다케시마는 역사적 사실에 비추어도 또한 국제법상으로도 분명히 일본국 고유의 영토다, 이렇게 적고 있어요. 그리고 한국에 의한 다케시마 점거는 국제법상 아무런 근거가 없이 행해지는 불법 점거고, 한국이 이런 불법 점거에 따라서 다케시마에 대해 실시하는 그 어떤 조치도 법적인 정당성을 갖지 않는다. 일본국은 다케시마 영유권을 둘러싼 문제에 대해서 국제법에 따라 침착하고도 평화적으로 분쟁을 해결할 생각이다. 그래서 한국 측으로부터는 일본이 다케시마를 실질적으로 지배하고 영유권을 재확인한 천구백오 년 이전에 한국이 다케시마를 실질적으로 지배하고 있었던 것을 나타내는 명확한 근거는 제시되지 않았다. 누가 봐도 일본 측의 입장을 대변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오른쪽에 보면 동영상까지 하나 이렇게 얹어놨는데, 이 동영상의 내용을 보면 일본이 십칠 세기부터 실효적으로 우리 독도를 역사적으로 정유, 어, 점거하고 있었다. 그들의 어떤 소유로 하고 있었다. 이런 내용들을 홍보하는 그런 영상이 담겨 있습니다. 일본 측의 독도에 대한 그런 영유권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는 이 일본 외무성 홈페이지를 어떻게 하면 들어가느냐? 안타깝게도 여러분, 한글로 독도를 치고 닷컴, 이 도메인 독도닷컴이라는 도메인을 치면 바로 일본 외무성 홈페이지로 들어간다는 이 어이없는 사실을 최근에 케이비에스 취재 결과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대체 우리나라 이 외교부에서 그리고 교육부에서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이십일 세기는 인터넷 시대인데 이 인터넷 시대에 정말로 우리 한글로 독도를 치고 한글 독도닷컴을 쳤을 때 오히려 일본을 대변하는 일본 외무성 홈페이지로 연결돼 가지고 일본 정부의 그 말도 안 되는 독도에 대한 그 소설 같은 얘기를 볼 수 있게끔 연결된다는 것 자체가 이게 도대체 말이 되느냐 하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누가 보더라도 독도에 대한 것은 역사적으로나 기록적으로나 그리고 실제 지금 영토를 소유하고 있는 그런 실효적인 지배권을 놓고 보더라도 이것은 얘기, 서로 얘기의 타협의 대상이나 또는 대화의 대상이나 협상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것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버젓이 이십일 세기 현대 문명사회에서 일본은 이런 어처구니 없는 주장을 하고 그들의 외무성 홈페이지에 이렇게 그들의 얘기를 주장을 하고 있는데 한글로 독도를 치고 독도닷컴을 쳤을 때 이렇게 일본 외무성 홈페이지로 연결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러한 일들을 왜 우리 외교부나 또는 우리 정부에서는 방관하고 있는지 정말로 어이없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정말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모든 국민들이 자그마한 일 같지만 이런 실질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많은 분들이 우리 정부에게, 저희 대한사랑도 앞장서겠지만 많은 국민들이 이 독도닷컴을 빨리 회수를 해가지고 정말 누구나 독도, 한글로 독도닷컴을 치고 들어갔을 때는 우리 한국의 입장을 대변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로 접속이 될 수 있도록 하루빨리 시정 조치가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 대한사랑의 이런 역사 광복운동에, 역사 광복운동에 동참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